유튜브 친구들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떵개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먹방은 디저트 마카롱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색깔별로 총 네 가지 맛이고요. 총 네 가지 맛인데 이름을 잘 몰라요. 근데 어... 어? 초콜라가 이 커피 향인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이게 초콜라인가? 자, 먹어보죠. 네. 초콜라, 피스타치오, 후라보아즈, 파션 오란주, 오란주? 아, 이름이 참 상당히 어렵네. 아, 잘 먹겠습니다. 네. 음, 음. 와, 이 쫀득함은 마카롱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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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맞아, 찐. 음, 짝퉁 아닙니다. 제가 짝퉁을 먹어봤는데 다 부서지면서 이렇게 쫀득한 맛이 없어요. 속이 엄청 쫀득쫀득해요. 음, 녹차 맛이에요, 이건 완전. 또 크림 좀 들어가 있어요. 크림이. 녹차 크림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하나에 이천 원이에요. 그래서 총 이만 팔천 원. 디저트가 좀, 어, 마카롱 좀 비싸잖아요. 음, 음, 마카롱 진짜 맛있다. 음, 초코 같아, 초코. 아니, 조대 안 다녔어. 저 대학교 조대 안 다녔어요. 음, 초코. 그러니까 이게 하나 이천 원이면 뭔가가 비싸서 이천 원 재료값이 많이 들어가지 않았을까? 음. 마카롱 재료비 진짜 별로 안 들어요. 만드는 게 어렵나? 제가 초코는 잘 안 사 먹어요. 마카롱. 블링 두 개 먹었습니다. 마카롱 초코는 초코 맛은 흔히 많이 느끼잖아요. 다른 맛을 많이 먹어요, 저. 이것도 맛있어요. 딸기. 음.
왜 이렇게 쫀득쫀득하지 않냐 다른 거는. 아이고, 이만 원 고맙습니다 리에렌님. <clears throat> 소탈하고 털털하고 멋진 떵개는 개성 만점, 매력 만점이라고. 아, 고맙습니다. 말씀도 상당히 이쁘게 잘하시네요. 고맙습니다. 아, 이만 원 고맙습니다. 파리바게뜨 거 마카롱 비싸요. 이천팔백 원짜리 있긴 있어요. 맞아요. 딸기 바나나 같아요 이거는. 씹는 식감, 씹는 식감이 이거 빼고는 나머지가 왜 이렇게 쫀득쫀득하지 않냐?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봐봐, 손이 이렇게 쫀득쫀득하는데, 음, 이게 제일 맛있어요. 녹차. 와, 녹차가 최고인데? 음, 아, 이거 먹을 거야, 이거만. 음, 커피 맛은 없어요. 녹차가 있어요. 커피는 음, 없어요. 어, 음료수는 목, 목타는 먹을게요. 네. 목타는 먹을게요. 커피를 준비 못해가지고. 음. 다 샀습니다. 원래 마카롱 아메리카노라고요. 사실은 커피도 하나 시킬라 했는데, 아, 이게 이만 팔천 원이다 보니까 가격 대비가 너무 비싸가지고 커피를 그냥 안 시켰습니다. 솔직하게, 예, 저도 좀 돈, 돈을 좀, 좀 생각하고 쓰는 편이라서, 아, 이게 솔직히 디저트를 제가 거의 한 디저트 값을 삼만 원 넘으면 비싸잖아요. 솔직히 디저트만 해도 일차 먹방 이게 보통 가격 대비가 아니라서 커피를 안 시켰어요. 그냥 마카롱을 좀, 마카롱, 아, 차라리 마카롱을 열두 개 시키고 커피 하나 시킬 걸 후회, 후회 중이에요 지금. 아, 마카롱 차 열한 개 먹고 커피를 하나 시킬까 그랬네. 아, 음, 뭐야, 아, 뭐야. 잠깐. 음, 딴 거 아, 쫀득쫀득하네요, 그죠? 음, 좀 고맙습니다. 그러면은 알뜰해야죠. 어, 돈 있다고 무조건 쓰면 안 되죠. 제가 근데 메뉴를 잘 못 고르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마카롱 진짜 먹고 싶었어요. 음. 맞아, 이 정도면 감자탕 진짜 알죠. 맞아요. 초심을 잃은 것 같다고요? 귀여운 기장도 하시고. 키피야 고맙습니다. <laughs> 근데 괜찮아요. 탄산수 먹으면 돼요. 나중에 커피 준비할게요. 음. 초코도 맛있다. 음. 근데 그 있잖아요. 그 강아지들이, 아니 고양이들이 발을 많이 핥죠, 여러분들. 맞죠? 고양이가 발을 많이 핥지 않아요? 저희 강아지도 왜 이렇게 발을 핥는, 핥, 핥는지 모르겠어요. 총 네 가지 맛이다 이렇게. 뭐부터 먹을까요? 떵개씨. 어떤 거 <laughs> 뭐 하는지 모르겠다. 아. 음. 맛은 초코가 제일 진해요. 초코가 제일 달아. 초코가. 초코가 제일 달아요.
제일 맛있는 걸 마지막에 먹죠. 그 다음에 딸기도 맛있는데, 그 다음에 초코가, 초코 다음 딸기. 딸기 좋아하니까. 네. 초코. 아, 제 발을 핥은 게 아니라 자기 발을 핥아요. 자기 발을. 아, 제 발은 발냄새 나는데 어떻게 핥겠습니까? <laughs> 여기 게 카페 니스 카페요. 카페 니스 카페. 아, 제 발을 왜 핥아요? 응? 자기 발을 핥아요. 자기 발을. 자기 발을. 고양이, 고양이가 막 발을 핥을 때 이러잖아요. 막 이렇게 핥지 않나? 이렇게? 이렇게 핥나? 이렇게 핥나? 이렇게? 이렇게 발이라 하면 이렇게? 이렇게? 저 혈액형 O형이에요. 음, O형. 마카롱. 와, 근데 진짜 이게 마카롱은 달아서 많이 못 먹겠다. 맞죠? 많이 달아요, 진짜. 이게 제일 쫀득해요. 이거. 이게 제일 맛있어요. 이거는 이상하게 쫀득한 맛이 없네. 어. 이게 음, 빼고. 음, 이게 진짜 오리지널 같아요. 이게 쫀득쫀득해 더 맛있어요. 마카롱. 이거 쫀득쫀득 맛있어요. 그래도 다 드셨, 다 드셨잖아요. 다 먹어가지고 비싼 건데 내가 다 먹어야지 이거. <laughs> 다 먹어야죠.
어이, 맛있다. 나중에 입맛은, 입맛만 맛있게죠. 이게 제일 맛있다. 마지막 게 제일 맛있어요. 탄산수를 좀 더 사와야겠다. 나가서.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녹화 끝.